요즘 세계는 소리 없는 특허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기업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만큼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고 육성하기 위한 지식재산기본법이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박지영 기자입니다.
스마트폰을 놓고 특허 전쟁을 벌이고 있는 삼성전자와 미국 애플사. 지난 4월 애플이 삼성전자를 상대로 특허권과 상표권 침해 소송을 제기하자 삼성전자도 애플이 무선통신 기술 등의 특허를 침해했다며 맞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애플이 싸움을 시작했지만 소송에서 정작 불리한 것은 애플이라는 시각이 우세합니다. 삼성은 미국에서도 IBM의 뒤를 이어 2위를 기록할 정도로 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이 이를 피해가기 힘들다는 겁니다. 이처럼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고 있는 지식재산권. 이러한 지식재산권 보호 육성을 위한 지식재산기본법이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지식재산기본법은 대통령 직속으로 국가지식재산위원회를 설치해 국가지식재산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도록 한다는 취지로 제정됐습니다. 이를 통해 지식재산의 창출 활용을 촉진하고 권리 보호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정책 이슈들을 적극 발굴해서 지식재산위원회에 제기하고 이를 통해서 범부처적인 노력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법이 시행되면 특허 침해 소송 공동 대리인 문제나 산학 공동 연구개발 시 지재권 소유 문제 등 현재 산업계가 당면한 복잡한 과제를 해결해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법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식재산권 보호를 위한 관련 법안의 정비 보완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itstv 산업뉴스 박지영입니다.